안녕하세요. 강남역 1번 출구 1분 거리 김종율 아카데미 원장 김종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노후 대비 참 어렵다, 부자 되기 참 어렵다, 그런 이야기를 잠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제가 그렇게 부자가 아닌데 그래도 제가 한 10년 전 또는 20년 전 그 출발선에 있을 때, 출발선은 20년 전이랄까요. 그때 비해서는 당시로서는 상상도 못할 만큼의 어떤 경제적으로는 좀 갇혔습니다. 부자라고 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아닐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이제 강사들이 자기 입으로 뭐 자기 스스로를 부자다, 100억 부자다, 150억 부자다 그렇게 말하는 걸 제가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강사는 자기 실력을 나 얼마짜리 부자입니다라고 인정받는 것이 아니죠. 나 이런 투자했습니다. 또는 나로 인해서 수강생들이 이런 투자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투자 실력이 있는 사람입니다. 라는 것을 성과로 보여드려야 되는 거지. 그냥 뭐 샀다 이런 말은 안 하고 뭐 어떤 거 투자해서 어떻게 수익을 냈다 이런 말은 없이 그냥 중간 과정 없이 <laughs> 어느 날 갑자기 막 100억 부자입니다. 저는 그런 말을 신뢰하지 않습니다. 어쨌든 그렇지만 또 경제적으로 여유 있는 사람이 아닌데 뭐 어떻게 하면 부자가 되는지 이야기를 한다는 것은 뭐 이를테면은 김종율의 키 크기 교실, 뭐 김종율의 다이어트 교실 같이 또 공허하게 들릴 수도 있겠죠. 그죠? 저는 뭐 부자 되는 방법 또 노후 대비 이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하고 싶냐면 어렵다, 긴 시간 걸린다 그런 이야기도 드리고 싶고, 꼭 하나 덧붙이고 싶은 것이 부자가 되는 것은 습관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뭐 20대 후반부터 30대 중반까지의 친구들을 보면, 아, 저 친구들이 10년 지났을 때, 20년 지났을 때 부자가 될 거다 안 될 거다 하는 것이 뭐 보인다 그럴까요? 저 역시도 그랬습니다. 저도 10대, 20대 때부터 종율이는 나중에 커서 부자가 될 거다라는 이야기를 해주시는 어른들이 많이 계셨습니다. 특히 뭐 친구 아버지, 뭐 특히 대성의 아버님 감사드립니다. <laughs> 대성이 건강하십시오, 아버지. 아무튼 뭐 친구 아버지들로부터도 굉장히 자주 들었습니다. 어머니, 뭐 친구 아버지, 어머니 등등등. 우리 엄마 아버지만 <laughs> 그런 말 안 했던 것 같은데 <laughs> 우리 엄마 아버지는 제가 오히려 아, 저 자식이 공부를 하지 않고 돈을 너무 좋아해서 걱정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셨죠. 아무튼 부자가 되는 것은 일종의 습관입니다. 습관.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부자가 된다는 것은 어떤 거냐 이렇게 이야기해 볼게요. 내가 주 3일 정도는 돈에 대한 공부를 한다. 주 3일 정도 돈에 대한 공부를 하고, 그러면서 뭐 주말은 통째로 이틀 중에 통째로 하루 정도는 돈에 대해서 뭐 그 공부를 하고 답사를 다닌다든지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기를 얼마 정도 할까요? 한 3년 정도는 해야 됩니다. 그죠? 그렇게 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시간을 쓴다 하더라도 굉장히 생산적으로 쓰면서, 그러니까 이를테면은 뭐 브라이언 트레이시의 목표 그 성취의 기술 같은 책에 보면 독수리가 될 거면 독수리와 어울려라 이런 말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돈에 대해서 부정적인 인생관을 갖고 있는 사람들하고 어울리지 말고, 아, 나도 이렇게 이렇게 해서 부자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하고 어울려 지내고, 밥을 먹어도 그 사람들하고 먹고 술을 먹어도 그런 사람들하고 어울리는 것이 좋겠죠. 그죠? 부자 욕하는 사람하고 어울려 다녀가지고 부자 되는 사람은 <laughs> 난 거의 못 본 것 같아요. 없는 것 같은데. 예. 물려받은 부자를 제외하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근데 어떤 이야기 하고 싶냐면, 부자는 습관이기 때문에 오래 걸려요. 오래 걸려. 그렇지만 그 습관이 몸에 배이고 나면 그 점점 더 불어나는 속도가 빠를 것입니다. 아까 제가 이야기했던 꾸준히 돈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뭐라고요? 3년은 해야 됩니다. 3년 해봐요. 3년 한다 부자 될 것 같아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3년 하면 이제 조금 알 것 같고, 아, 어떤 원리구나 이런 것이 보입니다. 제가 참 건방지게도 제가 20대 때 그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더라고요. 친구한테 이야기하기를, 야 친구야, 상철이라는 친구에게 했던 이야기인데, 상철아 나는 난 되게 부자로 살 것 같다 이런 이야기 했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그때 그런 말 한 걸 기억을 못 했는데 친구가 요 최근에 술 한잔 하면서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네 옛날에 나한테 그런 말 한 거 기억나나? 이러더라고요. 내가 그랬나? <laughs> 그때 네가 어떻게 하면 부자 되는지 알 것 같다라고 하면서 나한테 그런 말 했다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laughs> 그때 이제 친구 하는 말이 뭐냐, 그때 네가 그런 말 할 때 난 네가 미친놈인 줄 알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때 신나서 돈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할 때였죠. 그래서 시드머니는 어느 정도만 모으면 나는 경제적으로 좀 여유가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좀 그런 확신을 그 당시부터 좀 가졌던 것 같습니다. 그 말하는 게 선명하게 기억이 안 나가지고 대강 그렇게 이야기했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부자가 되는 것은요, 재테크 기술 이런 거 잠시 익힌다, 학원 다녀가지고 한두 달 배운다, 그런 걸로 되는 게 아닙니다. 예, 정말 죄송한 이야기지만 그런 걸 꾸준히 하면서, 그러니까 부동산 강사들은 필연적으로, 뭐 제가 부동산 강사입니다만 단기에 됩니다. 적은 돈 들이고 됩니다. 그렇게 광고를 할 수밖에 없죠. 뭐 저 역시도 광고를 그런 식으로 합니다. 그렇지만 그 단기에서 되는 사람들이 별로 없죠. 그죠? 그래서 뭐 성과를 못 내더라도 꾸준히 그물에 남아서 계속 있다 보면은 이제 조금씩 조금씩 보이는 게 있고 돈이 조금씩 조금씩 느는 게 있고요. 그러다 보면 이제 그게 3년, 3년 하면 조금 보일까요? 3년 하면 내 직장에서 얻는 수익 정도가 될까요? 그 정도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3년이 세 번 구르면 9년이죠. 그 정도 되면은 이제 그때부터는 급여 소득을 앞질러가는 투자 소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생길 겁니다. 사실 부자가 될 수 있는 방법이 뭐 있습니까? 부자랑 결혼한다 또는 부자로 태어난다 그런 거 빼고요. 그런 거 빼고는 사업을 한다 첫 번째, 두 번째 투자를 한다, 이 두 가지밖에 없어요. 맞죠? 딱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조금 뼈아픈 이야기를 하자면 저는 유통회사에서 편의점 점포 개발, 그 다음에 마트에서 부동산 점포 개발 그런 업무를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98년도에 군대를 제대했는데 98년도에 IMF 터졌죠. 그죠? 예, 그때 IMF 터져가지고 98년 9월에 제대를 했는데 98년 1월부터 경제신문을 읽었습니다. <laughs> 웃기죠? 군대 있을 때. 예, 그때부터 경제신문을 식사관님이 두고 가신 경제신문을 읽으면서 아, 내가 제대하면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그런 고민이 컸었습니다. 그때 저는 이제 군대 가기 전부터 알바해서 모아놓은 돈이 있었거든요. 한 800만 원인가 돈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가 IMF를 벗어나면서부터, 그러니까 영국 사례를 먼저 공부한 겁니다. 우리나라도 IMF를 벗어난다면 이제 주식이 굉장히 다시 올라갈 건데, 삼성전자 같은 것은 생각도 못하고 그때는 이제 대우증권 뭐 9,200원에 샀나 그런 것 같은데요. 아무튼 증권, 은행, 건설주 같은 그런 트로이카주들이 많이 올라갈 거다 뭐 이런 공부도 하고, 그 당시로서는 좀 웃기지만 국일증권연구소에서 나오는 뭐 증권기사 읽는 법 이런 책도 사서 보고, 뭐 차트 보는 법 이런 것도 <laughs> 보고 그랬었습니다. 아무튼 그때 이제 그러면서 2002년도에 졸업을 했는데 저보다 한 10년 정도 선배들이 IMF를 겪으면서 직장 내에서 정리해고되는 것을 보았죠. 편의점 점포 개발하면서 뜻하지 않게 회사에서 해고를 당해가지고 편의점 부랴부랴 편의점 창업하러 오는 분들을 부지기수로 만났죠. 그렇지만 그런 업무를 하고 그런 어떤 선배 세대의 해고를 보고 자란 우리 편의점 점포 개발 저또로의 동료들도 사실 그 지금 회사에서 뜻하지 않게 나와야 될 때가 된 분들이 더러 계시죠. 그렇지만 그들 역시도 뭐 노후 대비가 잘 되어 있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걸 보고 자랐지만 사실 그런 걸 대비한다는 것 역시도 일종의 습관인데 그 습관이 든다는 것이 참 어렵습니다. 인생이 모든 게 참 많은 것들이 습관인데 그 습관이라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 것 같습니다. 저 역시도 살 어떻게 하면 빼는지 모르겠어요. 그죠? 그런데 머릿속에 지금 저도 머릿속에 백반 생각이 빙빙 돌아다닙니다. <laughs> 어떻게 하면 살 빼는지 모르는 거 아니고 어떻게 하면 부자 되는지 모르는 거 아마 아닐 겁니다. 그렇지만 살을 못 빼는 이유는 다이어트하고 식단 조절하는 습관이 들지 않은 것이고, 부자 되지 않은 것도 돈을 버는 기술을 익히지 못한 게 아니라 어찌 보면 그런 습관이 습관화되지 않아서 그런 것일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부자가 될 것이다 하는 것을 알고 계실 겁니다. 대부분 다 알고 계실 겁니다. 그걸 습관화 하십시오. 3년 하고요. 3년이 3번 굴러가 보십시오. 그러면 그때부터 조금씩 조금씩 좋아집니다. 근데 3년이 3번 구르는 9년이 되면 정말 2차 함수식으로 급격하게 좋아질 거예요. 그 전까지는 정말 인고의 시간이 필요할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그렇게 가는 동안에 저도 제가 익힌 노하우라든지 여러 가지를 여러분들과 공유하는 데 주저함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또 뵙겠습니다.